이천이십사 년 노벨 경제학상에 이더리움을 만든 비탈릭 부테린이 유력 후보로 지목이 되었죠. 이처럼 암호화폐 시장의 영향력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이며 전 세계가 차츰 인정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게 되는 부분이며, 이더리움의 인정은 곧 알트코인의 인정과도 같은 부분이기에 그중 이더리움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도 마찬가지로 인정을 받게 되는 셈이죠. 그럼 우리가 바라는 일 원, 십 원, 백 원 등 소수점이 삭제되면서 말도 안 되는 가격 상승도 바라볼 수가 있는 부분이나 뭐 단연 단기간에 달성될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좀 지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치만 우리가 바라보는 가격에 한 걸음 한 걸음 발판을 마련하게 된 셈이죠. 그리고 갑작스러운 비트코인의 상승과 이더리움의 상승, 그리고 이로 인한 알트코인의 순환매 시장이 다가오고 있음을 점점 암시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는 시장의 움직임에 맞춰서 대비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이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비트코인의 창시자 나카모토 사토시를 알고 계십니까? 그가 처음으로 개발하여 세상에 탄생시킨 가상화폐는 이천구 년 출시 당시 모든 이들에게 비웃음거리에 불과했습니다. 누구도 이 말도 안 되는 동전의 가치가 폭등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른 현재 이천이십사 년, 가치가 없는 쓰레기라며 비난의 중심이었던 비트코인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충격적인 개혁을 성공시켰고 가상화폐라는 새로운 투자 시장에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최근 몇 년간 한 번쯤은 그런 생각들을 해보셨을 겁니다. 내가 이천구 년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비트코인을 샀을 텐데, 이천십오 년 사십만 원에 불과했던 비트코인만 지금 사왔더라면 모두가 그저 투기에 불과하다, 가치가 없다며 비트코인을 조롱했던 약 십오 년 전 우리 돈으로 일 원가량에 출시했던 비트코인을 백 원어치, 즉 백 개만 구매해놨다면 현재 기준으로 그 값어치는 팔십억 원이 넘는 엄청난 돈이 되어 내 통장에 들어있을 겁니다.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처럼 우리 같은 서민도 한순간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그 투자 기회를 앞으로 살면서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내 집 마련, 토끼 같은 자식들 남부럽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경제적인 자유, 앞으로 우리 인생에서 꿈 같은 행운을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을 연말에 다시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두 분류로 나누어질 겁니다. 왜 그때 이 영상을 믿지 않았을까? 혹은 그때 이 영상을 본 것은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다.
비트코인의 아버지 나카모토 사토시가 마지막으로 남겨둔 비밀, 지금부터 코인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될 비알씨 이십, 이천이십사 년 남은 하반기 나카모토 사토시의 특별한 선물, 우리 서민들의 통장 잔고를 송두리째 바꿔줄 이 운에 돈이 되는 이야기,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수백 수천만 원 힘들게 직장 다니면서 모아둔 돈 투자해 운이 좋아 수십 프로의 수익을 내면 또 오를 만한 종목을 공부하고 찾아야 된다는 불편함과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함께 몰려오고, 투자한 종목에 운이 따라지지 않는다면 물려서 수개월 혹은 수년간 상장 폐지 불안감에 떨며 밤마다 잠을 설쳐야 되는 그런 나날들을 보내게 되죠. 오늘 소개할 비알씨 이십 코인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선물 같은 테마 종목이 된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꼭 잡아놔야 하는 큰 돈을 벌 확률이 가장 높은 다섯 가지 테마 중 이번 비알씨 이십의 테마, 나카모토 사토시의 특별한 선물 비알씨 이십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은 소액의 투자 자금으로 수십, 수백 배를 넘어 수천 배 수익까지 노릴 수 있는 인생 역전 테마주 비알씨 이십이란 과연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하실 거고요. 영상 시작 전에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뭐 금전 요구, 유료, 리딩 없는 깨끗한 코인 방송 저 곽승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종목 추천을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 금전 요구 혹은 후원을 유도하지 않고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궈줄 초대형 테마주, 수십조의 시장을 끌고 갈 비알씨 이십의 탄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비알씨 이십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의 첫 번째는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뭐 저녁 뉴스에서도 소개되다 보니까 자주 듣는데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티에프 뭐냐? 특정 지수 또는 가격의 수익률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가 되겠는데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주식과 같은 방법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즉, 장중 거래 시간에 전화 주문 혹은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를 사용해 실시간 매매가 가능한 펀드를 얘기하는 거죠. 일반 펀드 대비 투자 비용이 낮다는 점, 상품의 투명성이 높고 소액 분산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 일반 주식처럼 언제든지 쉽게 매매할 수 있어 환금성이 뛰어나다는 점을 볼 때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은 장기적 관점 기준으로 코인 시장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쉽게 결론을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에 누구나 접근하기 쉽고 투자하기 쉽게 된다는 것, 즉 투자자와 투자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을 암시하는 대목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제가 이티에프 이야기를 먼저 꺼낸 이유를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알씨 이십이 비트코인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도 당연히 존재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역으로 시청자분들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당장 몇 개월만 해도 비트코인 삼십 케이, 우리 돈 삼천구백만 원까지도 하락할 수 있고 모든 지표가 암흑기를 바라보고 있다는 전세계 전문가들과 언론들의 합작 자료들 때문에 개미들은 오천만 원 언저리를 횡보하는 비트코인과 그에 따라 휘둘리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투자를 망설이고 오히려 현금 보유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압도적이어서 코인 시장 망했다는 소리가 여기저기 튀어나왔단 말이에요. 그렇게 전세계 수십억 개미들을 뒤흔들어 놓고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티에프 승인 이후 순식간에 칠천만 원을 넘기고 팔천만 원을 훌쩍 뛰어넘었죠. 아니 지금 뭐라도 잡아야 되는데 비트코인을 못 잡았으면 알트코인이라도 잡아서 돈 벌어야 되는데 막 이렇게 초조하고 나만 수익 못 내고 바보 될까봐 짜증까지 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이더리움이나 들어가자. 쳐다보니 이백만 원대였던 종목이 어느새 삼백만 원을 넘겼어요. 이러면 밑에서 못 잡은 게 참 후회스럽고 매번 내가 즐겨보던 코인 유튜버 말을 듣고 현금만 보유했었다. 내 자신이 미워지는 순간이 다가오죠. 자꾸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현금 보유해야 한다. 이런 소리들 많았잖아요. 이걸 맹신하고 투자를 주저했다가 결국 다 놓쳤다. 제가 이런 분들의 사연을 최근 이 개월간 가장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일억도 넘어갈 텐데 지금 대체 어떤 코인을 잡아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지금 뭐라도 잡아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지켜봤던 코인들이 죄다 올려버려서 머릿속도 복잡하고 판단도 못하겠습니다. 이런 생각 지금 당연히 드실 거예요. 제가 방송마다 차트만 믿고 매매하는 건 정말 위험한 방식이다. 차트는 그때그때 단타로 자금 움직일 때만 적용해야 되는 공식이고 투자는 시장 전체의 흐름을 봐야 된다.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뭐 안타깝더라. 그때 제 말 들으시지 그랬어요. 이렇게 이제 와서 이야기한들 무슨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우린 현재 지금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미 오른 코인들 쳐다보실 필요도 없이 아직 많이 알려지지도 않았고 섣불리 접근도 못하고 있는 테마주 비알씨 이십을 들고 온 겁니다. 올해 하반기를 시작으로 제 시청자, 구독자분들 모두는 바로 이 비알씨 이십 테마로 많은 수익을 가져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비알씨 이십이 대체 뭐길래 잡아야 되는 것이냐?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이유는 대체 무엇이냐?
이 부분들을 오늘 쉽게 핵심만 짚어가면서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한눈 팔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래요. 일단 우리가 피 같은 돈을 투자해야 할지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비알씨 이십이 무엇인가부터 한번 들어가 봅시다. 비알씨 이십 토큰 표준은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위한 실험적인 대체 가능 토큰 표준으로 도모라는 익명의 on-chain 분석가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만들었습니다. 이더리움의 이알씨 이십에서 영감을 받은 비알씨 이십 토큰은 개발자가 Ordinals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대체 가능한 토큰을 생성하고 전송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나 이알씨 이십과 달리 비알씨 이십 토큰은 smart contract를 사용하지 않고 있고 JSON 데이터의 Ordinals 각인을 활용하여 배포, 발행, 전송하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 일 기준으로 만 사천이백 가지의 토큰이 오디를 비롯한 비알씨 이십 표준을 사용하여 발행되었습니다. 도모라는 익명의 개발자는 현재 제이의 나카모토 사토시 혹은 사토시의 부활로 불리고 있는 새로운 영역의 창시자인 이 도모가 비알씨 이십이라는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은 들썩이기 시작했죠. Ordinals 활용하면서도 사토시의 특정 형태의 텍스트를 기록함으로써 토큰을 발행하고 전송할 수 있는 정말 처음 보는 표준점이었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큰 인기를 끌었는데 사월만 해도 inscription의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 급기야 오월 팔 일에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은 transaction이 사십만여 개가 쌓이면서 여러분들도 모두 알고 계시는 바이낸스 거래소가 비트코인의 입출금을 중단하는 말도 안 되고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졌었죠. 마치 사토시의 부활을 연상시키는 수수께끼의 개발자 도모는 이더리움의 이알씨 이십 토큰에서 영감을 받아 혁신적인 토큰 표준인 비알씨 이십을 나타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비알씨 이십이 Ordinals 프로토콜 출시를 배경으로 등장한 만큼 지난 영상부터 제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 Ordinals 프로토콜에 대한 이해도가 약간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서 Ordinals 얘기도 잠깐 짧게 해본다면, Ordinals 프로토콜은 비트코인의 최소 단위인 사토시의 데이터를 첨부해서 일종의 엔에프티 만들 수 있게 구현한 기술입니다. 일 비트코인은 일억 개의 사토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각각의 사토시에는 순서대로 번호가 자동으로 매겨지는데 이때 매겨지는 번호를 Ordinals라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인 케이시 로더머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만들어낸 것이 Ordinals 프로토콜입니다. 비트코인 초창기였던 이천십사 년에도 비슷한 아이디어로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 블록이 최대 팔십 바이트의 데이터밖에는 담을 수 없었기 때문에 실현이 불발되었고 십칠 년도 세그윗 업그레이드와 이십일 년도 탭루트 업그레이드가 추가되면서 이십삼 년이 되어서야 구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뭐 생각보다 어려운 이야기가 많아지는 점 지루하실 것 같아서 조금 단순하게 결론을 추려서 말씀드린다면 비알씨 이십 토큰은 대부분 Ordinals 프로토콜을 이용해 유통되기 때문에 비알씨 이십의 알파와 오메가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 잠깐 어려운 내용으로 시작해서 지루하셨을 텐데요. 이제부터는 재밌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수익과 연관된 종목들의 얘기가 되겠죠. 이더리움을 통해 세상에 나온 이알씨 이십 들어보신 분들 꽤 많을 거예요. 해당 관련 토큰은 당장 업비트 켜서 보셔도 엘프부터 골렘, 파워레저, 체인링크 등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얼마에 출시했고 지금까지 얼마나 큰 폭의 상승률이 있었는지 찾아보시면 아마 눈이 휘둥그레지실 겁니다. 타 코인들과 비교했을 때 뒤늦게 출시된 종목들도 더 빠른 속도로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이알씨 이십에 속한 테마가 얼마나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는지 예전부터 코인 투자를 길게 이어온 분들이라면 지금 끄덕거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관건은 너무 재미가 없죠. 이알씨 이십 테마는 너무 방대해졌고 단순한 투자 코인 형태로 남아버렸기 때문에 초창기에 거둬들인 수익은 하늘이 무너지지 않는 한 기대할 수 없게 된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가 있죠. 초창기, 최초, 처음을 말하는 단어가 되겠는데 이 초창기에 투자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큰 수익을 가져간다는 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 초창기에 위치한 테마가 바로 이제 갓 태어난 비알씨 이십 토큰 표준이 된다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들이 있다. 이렇게 수많은 전문가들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비알씨 이십에 해당하는 종목들 역시 너무나 많습니다. 수십, 수백 가지를 훌쩍 넘어버리는 종류들 때문에 사실 비알씨 이십에 해당하는 종목을 검색해봐도 이 중에 뭘 골라야 할지 당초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중에 딱 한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카모토 사토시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 비알씨 이십 표준 종목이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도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더 매력적인 것은 이 코인은 앞으로 코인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부터 비트코인의 가격, 글로벌 경제 요인까지 미래 가치에 통합을 할 수 있는 상징적인 종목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상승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다루는 유튜버도 거의 본 적이 없고요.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본인들만 조용히 매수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가 정보를 접할 수 있는 방법은 인터넷 검색으로도 거의 하니까 더 매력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저는 이 코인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알트코인 분석 영상 관련으로 공유 받아가신 분들은 뭐 받아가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수익도 많이 내셨죠? 다시 사토시와 연관이 깊다는 바로 이 종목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 비알씨 이십 밈코인 종목의 상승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 수많은 전문가들은 차기 비알씨 이십의 미래를 책임질 밈코인이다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번에 종목 차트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매집이 슬슬 거칠어지기 시작했고 길지 않은 시간 내에 폭등을 준비하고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도 최소 수백 배 이상의 폭등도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보고서들이 연이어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 저는 괜찮아 보인다고 판단되어 시청자 여러분 모두에게 공유드리고자 이렇게 들고 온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이 종목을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공유를 할 겁니다. 의심 많아서 그동안 신청 안 하신 분들 다 참여하셔서 진짜 받나 못 받나 확인해 보세요. 만약 못 받으시면 채널 신고하시고 신고 누적되면 채널 정지됩니다. 만약 신청했는데 어떤 조건도 없이 내가 이 종목 공유를 받았다 그러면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전 그거면 돼요. 지금 차트 화면은 뭐 켜놨는데 뭐 종목명이 이런 것들이 모자이크 돼서 안 보이실 텐데, 제가 이렇게 좀 크게 상승 확률이 높다 예측되는 종목들은 공개 영상에서 대놓고 공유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요즘 장세가 좀 올라오면서 투자자들이 복귀하다 보니까 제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도 많고요. 워낙 사기꾼들이 이렇게 판을 쳐서 백 퍼센트 이런 오픈 채팅 사기꾼들이 제가 곽승현입니다, 종목 알려드릴게요 하면서 여러분들 상대로 돈을 요구한다는 제보만 수백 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여하시는 분들 유료방이나 광고업자 관련 아니라는 것만 확인이 되면 항상 제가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들은 비공개로 나눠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이 비알씨 이십 관련 이 종목을 나도 코인명이 뭔지 알고 싶다, 이걸 좀 공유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한 신청만 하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올 하반기에 잡아야 할 비알씨 이십 수백 배가 예측되는 그 대장주 종목 신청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잘 따라오세요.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공일공 이사공구 공구구이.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대장주 이렇게 세 글자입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이사공구 공구구이 문자로 대장주 라고 보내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그럼 제가 문자 들어온 거 일 차 확인하고 나서 이번 제가 수백 배 예측되는 코인명과 거래소 정보까지 답장으로 남겨드릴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간혹 휴대폰 번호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저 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 저 서울에 거주하고 있고요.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서 금전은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현재 비트코인이 상승세에 접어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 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제 채널 영상에 존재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큰 수익으로 따뜻한 연말을 준비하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물러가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